새로운 케이비에프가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워킹맘들이 그럴 수 없잖아요. 이제는 거기서부터 우리 집 현관까지. 안녕하세요, 김난도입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키워드는 라스트핏 이코노미입니다. 라스트핏이란 단어는 어, 저희 트렌드코리아 이공이공을 쓰면서 저희 연구소에서 새로 만든 용어인데요. 조금 어렵죠. 제가 어, 예를 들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고기 한 근을 구매하겠다. 그러면 뭘 고민하시겠습니까? 뭐 신선한가, 뭐 육질은 좋은가, 마블링은 잘 돼 있는가, 결정적으로 가격은 얼마인가, 이런 거 고민하잖아요. 이런 걸 우리가 구매, 구매할 때 고려한다고 그래서 뭐 핵심 구매 고려 사항 뭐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영어로 Key Buying Factor라고 하고요. 흔히 케이비에프 이렇게 줄여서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매를 할 때 고려하는 사항들은 대체로 우리가 구매하려는 그 제품의 속성들이에요. 예를 들어 맛있나, 얼마인가, 뭐 신선한가 이런 것들이죠. 근데 요즘에요, 이 제품의 속성과는 별로 관계가 없는 새로운 케이비에프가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뭐냐면 이거 언제 배송 오는데 이걸 묻게 됐다는 거죠. 사실 배송이 언제 오냐, 얼마나 빠르게 오냐, 적당할 때 오냐 하는 것들은 사실 뭐 그 상품의 속성하고 관계없죠. 예, 요즘 어, 비대면 구매, 저희 용어로 언택트 구매가 많이 늘어나면서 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됐어요. 이거를 유통업계에서는 라스트 마일이라고 부릅니다. 라스트 마일은 원래 이제 사형수가 걸어가는 마지막 그 몇 걸음 이런 뜻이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렇게 무서운 뜻으로 안 쓰고요. 상품이 고객에게 도착하는 마지막 배송의 순간을 라스트 마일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근데 저희가 보니까 라스트 마일을 포함해서 이 마지막 순간의 고객의 접점과 어, 이루어지는 그런 어, 요소들이 굉장히 중요한 케이비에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라스트 마일뿐만이 아니라 어, 이따 말씀드릴 뭐 last area, last trip, last mobility 이런 것들을 전부 합쳐서 라스트 핏이라고 부르자. 아, 이렇게 개념을 정의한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 고객과의 접점에서 생겨나는 즉각적인 만족, 이것이 중요해졌다 하는 키워드입니다. 제가 어, 얼마 전에 책으로 쓴 마켓컬리 인사이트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것은 음, 어, 식자재나 음식물을 새벽에 배송해주는 마켓컬리의 성장담을 다룬 책입니다. 제가 마켓컬리를 공부하고 또 거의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그 마켓컬리를 오늘에 있게 한 가장 중요한 서비스는 새벽 배송, 소위 그쪽 용어로 샛별 배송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그때는 인건비도 많이 들고 별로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마켓컬리가 새벽 배송을 시작한 것은 고객 입장에서 가장 배송을 받기 편한 시간을 언제인가 하는 고민을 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전에 배송 문제를 얘기할 때면 빨리 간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총알 배송이라든지 몇 시간 내 배송이라든지 당일 배송이라든지 이런 용어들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사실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면 아무리 빨리 오더라도 내가 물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특히 이제 식품 경우는 이거 냉장고에 넣고 가야 되는데 워킹맘들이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다시 한 거죠. 무조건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가면 고객이 가장 편안하게 받아볼 수 있을까, 가장 확실하게 받아볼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새벽이라는 결론을 내렸고, 그 새벽에 배송을 하기 위해서 회사의 모든 시스템을 거기에 맞춰서 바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고객이 마지막 순간에 받아보는 그 경험을 어떻게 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고민부터 출발한 회사가 마켓컬리였다는 것이죠. 지금 마켓컬리의 예를 들었지만 그 외에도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면 어, 사실은 제품 자체뿐만이 아니라 그 배송이라든지 또 대표적인 게 포장을 뜯는 개념, 어, 경험 같은 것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누가 이렇게 포장에 신경을 썼어요. 그냥 포장은 뜯어서 버리는 건데요. 근데 최근에 어, 언박싱 동영상들이 중요해지면서 어, 전자제품을 중심으로 박스에도 굉장한 공을 들이게 됐죠. 저렇게 박스에서 꺼내는 경험을 영어로 오오비이, Out of Box Experience라고 부르는데, 사실 Out of Box Experience는 상품하고 별로 관계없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이 굉장히 중요시하는 경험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또 배송이 올 때 얼마나 안전하게 오느냐, 또 신선하게 오느냐, 박스를 재활용할 때 얼마나 어, 친환경적으로 할 수 있느냐 하는 이슈들이 다들 중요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last economy의 한 예라고 하겠습니다. Last fit economy의 다른 예로 last mobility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마지막 이동이라는 뜻인데요. 예전에는 우리 이제 큰 이동이 중요했죠. 지하철을 타고 또는 기차를 타고 어디까지 간다 하는 게 중요했는데, 이제는 거기서부터 우리 집 현관까지. 요즘 보면 길거리에 이제 킥보드라든지 공유 자전거 이런 거 많이 보는데요. 어, 이런 게 이제 마지막 순간에 이동을 책임지는 그런 도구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동을 last mobility라고 부르고요. 이런 게 또 중요해질 수 있는 한 이유는 집과 그 집 주변이 굉장히 중요해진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멀리까지 가더라도 유명한 곳, 저희 때는 뭐 강남역, 신촌, 홍대 앞 이제 이런 데가 유명했는데, 근데 최근에 보면 그냥 집 근처에 쿨한 또는 예쁜 찻집, 뭐 카페, 술집 이런 데 찾아서 거기서 노는 경향들이 굉장히 강해졌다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집 안에서 자기 집을 바처럼 꾸미고 집 안에서 어 뭐 줌 같은 거 켜놓고 친구들하고 같이 먹는다든지 이렇게 예, 집 안에서 노는 경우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마지막 지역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희가 last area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구매를 하는 경우에도 예전에는 최저가가 중요했어요. 그래서 전국 어디서라도 이 중고 제품 내가 구하고 있는 카메라를 어디서 제일 싸게 팔까?
그래서 이제 그거 구해가지고 택배로 보내주세요 하고 했는데, 요새는 당근마켓이라고 내가 살고 있는 요 근처에서 구할 수 있는 물건이 훨씬 더 인기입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 있고 또 금방 가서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가 사는 지역의 경험이 훨씬 중요해지고 있다는 또 다른 예가 하나 되겠죠. 슬세권이라는 말이 있어요. 예전엔 멀리 가야 되니까 역에서 가까운 게 좋았죠. 근데 요즘은 슬리퍼 신고 돌아다닐 수 있는 그걸 슬세권이라고 젊은 친구들 부르던데, 거기 뭐가 있느냐, 거기 자기가 좋아하는 프랜차이즈 커피숍이 있느냐, 뭐 이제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해졌고요. 사실 코로나 사태로 많은 유통업들이 매출의 감소를 겪었는데, 예, 편의점들은 오프라인 유통임에도 불구하고 주택가에 위치한 편의점들은 뭐 거의 매출에 영향이 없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멀리 가지 않고 집 근처에서 자기 area에서 소비하는 경향이 많이 늘어났다. 이런 것의 하나의 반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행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어디를 가느냐 이게 되게 중요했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을 갈 때 우리가 계획을 짜면 주로 비행기표 사는 거, 호텔 예약하는 거, 요게 아주 큰 이슈였어요. 근데 최근에 여행의 트렌드는 어디를 가느냐가 아니라 거기서 무엇을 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발리에 내가 가봤다 못 가봤다가 중요했는데, 이제 발리에서 내가 어 뭐 요가를 했다, 거기서 스킨스쿠버를 했다, 번지점프를 했다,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어 가는 비행기 표라든지 호텔 예약 이런 건 오티에이라고 그러죠. 제가 이제 인터넷 이용해서 다 스스로 할 수 있지만, 현지에서 어떤 액티비티를 어떤 전문가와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어레인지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예, 더 인기를 끄는 그런 현상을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라스트 트립, 마지막 경험이라는 뜻으로 라스트 트립이라는 용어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라스트 핏이 중요해지는 이유는 역시 구매에 대한 고객들의 기준이 아주 미묘하고 섬세해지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총체적인 만족을 구현하는 것이죠. 예전에 내가 사고자 하는 상품만 괜찮다면 그걸 사러 가는 길이 조금 어, 뭐 불편하고 힘들다고 할지라도 어, 다 참아낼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총체적인 만족이 되게 중요해졌고, 또 하나는 일 인 가구의 증가가 역시 중요한 이유겠습니다. 혼자 살면서 혼자 처리해야 될 문제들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다른 번거로운 문제까지 다 신경 쓰기 어려워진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고객들을 상대로 한 기업이라면 아마 이 라스트 이코노미가 주는 어, 가장 큰 교훈은 고객의 마지막 순간에 그 마지막 만족까지도 끝까지 책임지는 그런 철두철미한 대비와 정신이 필요해졌다 하는 것이 이 라스트 핏 이코노미가 주는 마지막 함의점이 되겠습니다.